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동안 관악구 신림동의 주택 침수 친수 신고 건수는 칠천육백육십오 건으로 전국 일 위입니다. 하지만 침수 위험 지구로는 한 번도 지정이 안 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동아일보의 기사가 나와서 바탕으로 알아봤는데요. 자연재해 대책법에 따라서 지정되는 이 침수 위험지구는 침수 피해가 발생했거나 향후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에 방제 사업을 벌이기 위해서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지정을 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어, 서울시와 구청에 연락을 여러 번 사실 노력을 해봤는데요. 크게는 이, 이 세 가지를 전해드리려고 했습니다.
네.
왜 관악구 신림동이 침수 위험지구로 지정이 안 되었던 건지, 그리고 네, 올해 폭우로 침수 피해가 정말 컸는데 이후에는 좀 이 관악구를 침수 피해 이 위험지구를 지정하려고 했다거나 하는 등의 노력이 있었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난 주말 비가 꽤 내렸는데 낙엽 때문이라던가 혹은 관련해서 침수 피해 건수가 추가로 있었는지, 요 크게 세 가지를 질문을 드렸는데요.
네, 두 번째로
어, 뭐 회의나 혹은 관계자분들이 부재한 상황으로 답변을 오늘 받지는 못했습니다. 받는 대로 라튜브 통해서 또 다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침수 위험지구로 지정 안 된 것에 대해서 서울 이제 동아일보의 기사에 의하면 이제 서울시 측은 어, 인명피해 위주로 하다 보니 지정이 안 된 것 같다라는 건데, 관악구 저도 이제 오늘 기사를 보고 좀 놀랬죠. 신고 건수가 신림동이 가장 많았던 전국이 일 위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침수 위험지구로 지정이 안 된 부분들은 좀 이해 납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구청하고 시에다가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알아보셨고 관련해서는 뭐 들은 답변은 없으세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적인 답변을 받지는 못했고요. 사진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 제가 여기 사진이 동아일보 기사에서 정리해 주셨던 사진인데요.
네네.
어, 정말 그 주택 신고 건수는 이제 전국 단위이기 때문에 많습니다. 거의 한 오천여 곳의 신고 그 장소로만 지정을 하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순위로 따졌을 때 약 삼백 순위 정도가 되거든요.
네.
거기서 일 위가 이제 관악구 신림동.
관악구 신림동 칠천육백육십오. 그리고 보시면 여덟 번째 서울 관악구 봉천동 천구백육십 건수입니다. 이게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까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가까이 되는 수치를 동아일보가 이걸 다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자료가 공개됐지만 자료 받는 거 뭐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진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행정안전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주택 침수 신고 건수에 대한 자료 공개를 주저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주민 반발을 우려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침수 흔적도 공개 후에 집값 하락을 우려하는 민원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지자체에서도 공개를 좀 꺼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여기는 나오지 않았지만 대략 한 십구 위 정도가 관악구 남현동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아까 이제 청룡동에 있었던 어, 빌라 이야기도 드렸잖아요.
네.
이거 명칭을 넣을까 말까 이것도 고민되는 거예요. 만일 해놓고 나서 있었을 때 피해를 본다라고 할까 봐 이제 걱정됐지만 이미 그 그린빌라 같은 경우는 거의 재난안전 문자로 다 쏴버렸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사람들이 어, 상당한 어떤 산사태라든지 이런 위험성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알고는 있어야 되고 확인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어서 저희들은 현재까지는 공개를 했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해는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 문제잖아요.
네.
사람이 죽을 수도 있었, 있고 실제로 인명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투명하게 이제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이 법령에 따르면 분명히 앞에서도 이미 임민경 피디가 이야기했잖아요. 각 지자체장은 상습 침수 지역을 침수 위험지구로 어, 지정 고시하고 알릴 의무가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내부 정보로만 관리를 할 뿐, 어, 지역 주민들에게는 공개하지 않는 지자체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중고차도 침수 이력을 공개하는데 폭우 시 생사를 가를 수 있는 침수 지역을 공개하지 않는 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위험 지역이 공개가 되어야 사고 방지를 위한 예상을 이 지자체에서 쓸 수 있고 그래야만 결과적으로 지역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 야, 이거 생각해 보자면
네.
진짜 왜 안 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구청한테 서울시한테 정말 정확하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실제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서울시 의원들한테도 일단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왜냐하면 한 시의원한테 여쭤봤었을 때 이걸 어 모른다. 처음 듣는 이야기다. 기사가 어떤 건지 공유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해당 위원회의 어, 위원장이시기도 해서 이 부분들은 좀 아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일단 공유를 드렸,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입장이라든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 조치를 취할지 등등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끝나고서라도 계속 알아보겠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어, 또 이걸 공개하지 않나요?
네, 일본의 경우에는요, 부동산 계약 시에 중개인이 해당 주택이 침수 위험 구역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의무적으로 알리도록 되어 있는 게, 어, 어떤 연도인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밝혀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걸 보면 어, 단추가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자체장들도 결국은 지역 주민들의 투표라든지 이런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사실 서울시에 그 침수 피해 관련된 지도가 있습니다. 만일 그 지도조차도 제대로 관리되어져 있지 않고 침수 피해에 관련된 지도가 명확하게 안 된 이유가 이처럼 결국은 침수 피해 위험지구로 지정하는 게 그것과 문제가 되기 때문이다라는 것과 연결이 된다라면 이거 진짜 문제가 클 것 같은데요.
네.
이것도 확인이 필요할 것 같네요. 어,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건.
사실 저도 그냥 침수 피해 당연히 위험하니까 알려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알리고 지정을 해야만 구에서도 예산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래야만 정말로 우리 주거가 나아질 수 있다라는 거는 이번에 이제 기사 찾아보고 연락을 드리면서 또 알게 된 점이라 많은 구민분들도 참고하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침수 위험 지역으로 지정되는 게 꼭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실제로 예전에는 위험 지역이 아니었지만 기후위기를 맞이하면서 위험 지역이 됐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랬을 때 거기에 따른 방금 말씀하셨듯이 예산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부동산 그런 중개나 이런 계약할 때 문제가 있을 거고 집값 떨어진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실제로 더 나아지게, 잘못된 것을 나아지게 할 수 있는 예산을 쓸 수 있다는 것도 있으니까 좀 종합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리고 이 침수 관련 이야기는 저희가 답변이 또 오는 대로 다음 주 라디오튜브 혹은 인터넷 기사로 좀 더 상세하게 준비를 해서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